자, 이제 여기 승진이는 이거 안 들었을 거야. 자, 이거 final이니까 잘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Please look after mom. Please look after mom은 자, center on이 focus on하고 같습니다. 뜻이 중심으로 하고 있다. 초점을 맞추고 있다. 자, 소녀의 삶을. 자, 어떤 이거 뒤에 나온 건 동격입니다. Hardworking, 근면하고 불평하지 않는 여성인 소녀의 삶을 중심으로 하고 있다. 어떤 소녀냐면 go missing, 행방불명된. 어디서? 붐비는 서울 지하철역에서. 자, 뭐 여기 나올 거 없고요. 자, 그 다음 다음 문장 이거는 형광펜을 좀 줄거놓고 영작 대비해. 좀 길지. 근데 영작 대비 해놓으면 어법 문제라도 안 나오면 어법 문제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After the woman's disappearance, 그 여자의 사라진 후에, 그 여자의 사라진 실종 후에 그녀의 grown children, 성장한 아이들은, 자, 그리고 그녀의 남편은 are filled with, 가득 찼다. 죄책감으로. 자, 그리고 성장한, 자, 여기서 growing이 아니라 growing은 성장하고 있는이 돼버리니까 능동 진행이 되고 성장이 완료된 거니까 PP를 쓴 거예요. 과거분사는 수동 완료일 때 쓰잖아. 그러니까 지금 성장이 완료된 거죠. 그녀의 성인 아이들은, 그죠? 다 자란 아이들과 그녀의 남편은, 자, 그럼 두 명이네. 주어가 하나, 둘. 그래서 are 썼죠. 자, 뭐로 가득 찼다? 죄책감으로 가득 찼다. 그리고 후회했다. 이게 동사죠. 뭐 했던 것을? Take her for granted. 자, 숙어 외워놓고 take for granted가 당연하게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Take for granted. 자, 그녀를 당연하게 여겼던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알아놓고 일단 자, 뭘 알아놓냐면 regret 다음에 ing가 나왔을 때는 과거의 의미로서 뭐뭐 했던 것을 후회하다야. 그러나 regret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할 것을 후회하다라는, 아, 뭐뭐 하게 돼서, sorry, 뭐뭐 하게 돼서 유감이다라는 뜻이야. 이거는 to는 미래성을 강조할 때 써주고 ing는 과거 이야기를 할 때 써주는 거다. 그러면 이 부분을 갖다가 to have로 바꾸면 틀리죠. 그건 유감이라는 뜻이니까 뭐뭐 하게 돼서. 그 뭐야, 그녀를 당연시 여겼던 것을 했던 것을 후회한다니까 과거니까 having을 별표 쳐놓고 자, 그리고 reflect on, on이 붙으면 곰곰이 생각하답니다. 그녀의 삶을 곰곰이 생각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들의 삶에서의 역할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였다. Having achieved professional success through their mother's dedication. 성취한 후에, 전문적인 성공을 성취한 후에, 뭘 통해서? 그들의 엄마의 헌신을 통해서. 헌신 빈칸. 자, 그녀의 아이들은 이해할 수 있었다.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For the, 고난을 이해할 수 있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이게 동사고 얘가 목적어죠. 고난을 생각할 수 있었다. 이해할 수 있었다. 그녀가 견뎌낸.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가볍게 체크해봐. 이것까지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분사 구문이잖아. 근데 왜 having pp를 썼냐면 이해한 거보다 이 성취한 게 먼저죠. 성취한 다음에 엄마, 그녀의 아이들이 엄마의 소중함을 갖다가 이해했잖아. 그녀가 견딘 고난을 이해하게 된 거는 보다 전문적인 그 직업에서의 성공을 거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해하게 됐잖아. 그러니까 이게 먼저 일어났으니까 이걸 갖다가 having pp를 쓰는 거야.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완료 분사구문이라고 그래. 주절의 시제보다 먼저 일어날 때 쓴다는 거야. 한마디로. 이거보다 먼저 일어났죠. 자, 그녀의 irresponsible, 그녀의 무책임하고 그리고 거치게 비평적인 남편은 한편으로 마침내 인정하게 되었다. 그녀의 사랑의 깊이를, 그리고 그녀의 희생에 대한 진지함을, 심각성을, 진정성을, 뭐 이 정도 해석하면 되겠네요. 진정성을 이해하게 되었다. 그에 대한, 자, meanwhile 한편으로라는 뜻입니다. 요거 빈칸 넣기 정도 대비하고. 자, 소녀의 딸 중에 한 명이 썼습니다. 편지를 밑에다가 그녀의 older sister, 그 언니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뭐한 후에? 그녀의 엄마의 실종 후에. 자, dear sister, 언니에게. 자, when I went to mom's soon after coming back from America. 내가 엄마의 집에 갔을 때, 뭐한 후에? 미국으로부터 돌아온 후에 즉시 엄마의 집에 갔을 때, she gave me, 그녀는 나에게 주었다. A young persimmon, 어린 감을 주었다. 감나무를. That, 어떤 감나무냐면 was as tall as my knees. 나의 그 무릎만큼의 키인 감나무를 주었다. I went there. 나는 거기에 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Get the things I had left there. 자, 거기는 집이죠. 거기에 갔습니다. 집에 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물건을 가지러.
자, 여기는 목적격관계 생략이니까 어떤 물건이냐면 I had left there. 내가 거기다 남겨두었었던 물건을 가지러 거기에 갔다. 자, 그럼 여기 대과거 썼죠? 여기는 과거죠? 자, 거기에 남겨둔 게 먼저죠? 간 거보다. 그러니까 여기가 대과거 썼습니다. 이거 어법이고요. 자, mom은, 엄마는 was lying in the storage area next to the shed. 엄마는 누워 있었다. 창고에. 뭐 옆에 있는, 헛간 옆에 있는 창고에 누워 계셨다. 자, 그럼 여기서 lying은 세모치고, 자, 눕다가 lie, lay, lain이야. 거기에 IE로 끝났기 때문에 ing 붙이면 y로 바뀌고 이렇게 바꾼 겁니다. 눕다. 근데 이거 물건을 두다는 lay, laid, laid야. 그러면 여기서 lay, ing 붙이면 laying 있죠. 그러면 이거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잘 보시고 중요한 거는 형광펜 한번 더 쳐줄게. 누워 계셨다. When I shook her, 내가 그녀를 흔들었을 때 she managed to open her eyes. 그녀는 간신히 그녀의 눈을 뜰 수 있었다. Manage to 동사원형. To 동사원형은 간신히 뭐뭐하다야. 마치 그녀가 waking up, 깨어나는 것처럼 그녀의 눈을 떴다. 그리고 look at me, 나를 보고 웃었다. 자, looked, managed, smiled 세 개의 병렬입니다. 여기 세 번째 게 제일 중요해. 그녀는 말했습니다. You are here. 너 여기 왔구나. 나의 그 이쁜 애기 같은 딸아. Mom은 told me, 나에게 말했습니다. She was fine. 그녀는 괜찮다고. I could see. 나는 볼 수 있었다. She had lost consciousness. 그녀가 의식을 잃었었다는 것을 나는 볼 수 있었다. 여기도 대과거 썼죠. 볼 수 있는 것보다 그 전에 의식을 잃었던 게 먼저니까. 그러나 그녀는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괜찮다고. Mom은 keep all my stuff there. 엄마는 나의 모든 물건을 거기에 보관하고 계셨다. 내가 미국에 갔을 때. She said, 그녀는 말했습니다. She almost used a portable gas range. 그녀는 사용했다고. 휴대 가스레인지를 사용했다고. 그러나 that didn't. 그녀는 거의 그 휴대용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려고 했었다. 그러나 사용하지 않았다. Didn't 뒤에 use가 생략했죠. 내용 파악하세요. 사용했다 안 했다? 거의 사용할 뻔했는데 안 했습니다. 사용 안 했다는 내용 파악. Why not? 왜 안 썼는데? 나는 물어보았다. She said. 그녀는 말했습니다. I wanted to give everything back to you. 나는 원해. 모든 것을 너에게 되돌려주기를. 방식대로. 여기 목적격의 생략. 어떤 방식이냐면 you had left it. 너가 그것을 남겨둔 방식대로 너에게 돌려주길 원했어. 자, 그럼 여기서 정확히 얘기하면 여기에는 the way 뒤에 관계부사 how가 생략됐습니다. How. 근데 the way how는 같이 쓸 수 없기 때문에 생략한 겁니다. The way how는 같이 쓰면 틀린다. 이거 알아놓으시고. 그래서 how가 생략되니까 관계부사니까 뒤에 완전하죠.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이 대과거 쓴 거 그것도 한번 잘 보시고. 자, when I finished loading all the things onto the truck. 자, 내가 finished 끝냈을 때, loading 실는 것을, 모든 물건을 트럭에 실는 것을 끝냈을 때. 자, finish는 ing만 씁니다. 자, 어법. 엄마는 came over 다가와서 persimmon tree를 가지고 다가왔습니다. 뭐로부터? Behind the house, 집 뒤에서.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는 all the 보관하고 계셨습니다. 모든 항아리를. The root of the tree, 그 나무의 뿌리들은 were wrapped, 포장돼 있었다. 먼지와 흙더미와, 자, 비닐로, 흙과 비닐로 둘둘 말아져 있었다. 그녀는 had bought it, 그것을 샀습니다. For the, 아니, 그것을 구매했습니다. 마당을 위해서. 우리의 새로운 집을 위하, 집의 마당을 위해서 그것을 구매하신 겁니다. It was so small that, 그것은 너무 작아서, so that 용법이지? So that, 그녀는 너무 작아서, 그것은 너무 작아서 I wonder, 궁금해했습니다. When it would start bearing fruit, 언제 그것이 열매를 맺을지, 맺기 시작할지 궁금했습니다. 자, 여기서 so that인데, 이 so 대신에 such 쓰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궁금했다. Wonder를 wander이라는 혼돈 어휘가 있습니다. Wander는 배회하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간접 의문이죠. 동사 뒤에. 그러면 의, 주, 동이네. 그럼 어떻게 나오면 틀린다? Would, when, would, it 이렇게 주어하고 동사가 바뀌어서 동사 주어로 바뀌면 틀립니다. 자, honestly, 정직하게 I didn't want to take it home. 나는 그것을 가져가기 원하지 않았다. Who would take care of the tree? 누가 그것을 돌볼까? 엄마는 말했습니다. You will find the persimmon. 너는 감을 발견할 거야. 이 나무에서. Very soon, 매우 일찍. 곧. Even 70 years. 자, 70년이 빨리 흘러버렸습니다. 자, 70년도 금방 가버리더라. 엄마가 얘기한 거죠. 자, I brought the little tree. 나는 가져왔습니다. 서울로. 트럭에다가. 비록 I didn't know. 나는 알지 못할지라도. If it would survive. 그것이 살아남을지 안 남을지 알지 못할지라도 가져왔습니다. Although는 주어 동사 나왔으면 맞죠? 접속사. Despite 쓰면 X. 이건 전치사니까 쓸 수 없네.
자, 그리고 그걸 묻었습니다. 뿌리를 그라운드, 땅바닥에, 땅에. As deep as, 뭐만큼 깊게. 엄마가 그 나무에 표시한 것만큼 깊게 뿌리를 묻었습니다. 엄마가 표시해 준 게 먼저죠. 묻은 것보다 대과거. 나중에 when mom came to Seoul, 엄마가 서울에 왔을 때 그녀는 말했습니다. I had planted too close. 내가 그것을 너무 가깝게 심었다고, 벽에. 이것도 심은 게 먼저죠. 말한 것보다. 그리고 또 말하셨습니다. I should move it. 그것을 갖다가 또 다른 spot, 장소에 옮겨야 된다고, 마당에. 그리고 그것을 엄마는 지적해 주셨습니다. 자, 여기 which. 여기는 which입니다. 자, 왜 which냐면 이게 장소니까 which라고 where를 쓰는 게 아니라, 자, 뒤에 문장이 지금 불완전하죠. to의 목적어가 없죠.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하니까 where 쓰면 안 된다는 거. 그 후에 그녀는 나에게 물어봤습니다. 자주. 내가 그것을 옮겼는지 안 옮겼는지 물어본 것보다 또 이게 대과거를 썼죠. 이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영작을 하나 배워야 되는데 it was so small that 있었지? 그거 영작으로 좀 알아놓으세요. 요거 형광펜 하나 줄거놓고 자, 요 정도까지는 영작으로 좀 외워놔라. 자, 그 다음 어제가 되고 나서야. not until 구문입니다. 어제가 되고 나서야. 요거는 상당히 중요한 문장이죠. 시험 문제 안 나오면은 죽음을 달라. 그 정도의 학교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안 내면 이상한 거야. 영작 대비 해놓으세요. 자, not until이 나왔지? 그럼 뭐가 일어난다? 도치가 일어납니다. 자, 일단 뜻이 뭐뭐하고 나서야 해요. 뭐뭐하고 나서야. 자, 어제가 돼서 나서야. 그 다음 with the baby on my back. 내 등에 아기를 가지고 어제가 돼서 나서야. 자, 그 다음 여기가 도치. Did 주어 동사원형. Did 주어 동사원형. 이거 잘 봐. 나는 택시를 탔습니다. 서울으로. 그리고 buy 샀습니다. 가루로 된 chicken dropping. 가서 그 제분, 가루로 된 제분을 샀고, 뭐를 위해서? 그 비료를 위한. 그리고 구멍을 팠습니다. 그 장소에. 어떤 장소냐면 엄마가 표시해준, 지적했던. 그리고 move the persimmon tree. 그리고 옮겼습니다. 자, 여기서 move는 뭐하고 병렬이니? move. Buy하고 병렬이죠? 그러면 요 pointed하고 병렬해서 moved 하면 안 되겠지? 그것도 알아놓고. 이 문장은 아주 중요해. I was surprised. 나는 놀랐습니다.
When I first brought the tree, 그 나무를 가져왔을 때 I doubt, 나는 의심했습니다. It could even grow, 그것이 자랄지. 그러나 when I dug it up, 그것을 팠을 때, 뭐하기 위해서? Move it, 그것을 옮기기 위해서 팠을 때 그의 뿌리는 이미 강해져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dug it up이라는 게 나오죠. 자, 이렇게 동사하고 부사가 있을 때 중간에 대명사가 언제나 껴 있어야 돼. 그럼 어떻게 나오면 틀리냐면 dug up it 이렇게 나오면 틀리는 아주 중요한 어법이야. 그리고 이미 강해져 있었다. strongly가 아니라 become 형용사. 이것도 알아놓고 I was impressed with, 나는 감명 먹었습니다. 그것의 결단력을, 생존을 하고자 하는 차가운 땅에서 결단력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조금 안 됐네. 다시 한번 할게. 나는 감명 먹었습니다. 뭐에? 그것의 결단력을, 차가운 땅에서 생존할. Did Mom mean to give me the tree so that I could watch its branches multiply, its trunk thicken? 엄마는 의도한 것이었을까? Give me, 나에게 나무를 주려는 의도였을까? 뭐 하기 위해서? I could watch its branch. 그것의 가지가 배가 되는 거, 번성하는 것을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 나무를 준 것일까? 그리고 그것의 트렁크, 줄기가 더 두꺼워지는 것을 보기 위해서 그 나무를 주신 것일까? 자, so 대신 뭐뭐 하기 위해서죠. 그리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watch, 지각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 그리고 이것도 목적어, 그 다음에 thicken 동사 원형. 이렇게 해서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외워놓고 was it to tell me, 나에게 말하는 것일까? That 이하를 if I wanted to see fruit, I had to take care of it. 만약 내가 그 과일을 보기를 원한다면 I had to, 내가 그것을 돌봐야만 한다는 것을 나에게 말하는 것일까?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I felt attached to that tree. 나는 그 나무에 애정을 갖게 되었다. 애정을 느꼈다. Feel attached. Feel 형용사입니다. 근데 형용사 온 거 맞는데 attaching 하면 안 되죠. 애착을 준 게 아니라 애착을 가지게 된 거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주어가 사람일 땐 ed 붙여준다 생각하면 돼요. 자, my doubt that it could ever bear fruit. 나의 의심은 어떤 의심? 그것이 열매를 맺을 거라는 나의 의심은 사라졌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that은 동격의 that입니다. 동격의 that은 접속사죠. 뒤에 문장 완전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러니까 여기 자리에 접속사니까 which라는 관계대명사를 쓰면 틀리죠. 완전하니까 which는 뒤에 불완전, that은 완전. Do you remember? 너는 기억합니까? 나에게 얼마 전에 a week ago, 얼마 전에 나에게 요청했던 것을 기억합니까? Tell you something. 너에게 말해달라고 무언가를, 엄마에 대한 무언가를 말해달라고 요청했던 것을 기억합니까? 오직 내가 알고 있는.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것도 아주 중요한 문장인데 형광펜 한번 줄거보자. 자, remember ing입니다. Remember ing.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고. 자, remember to는 미래죠. 아, remember to. 이거는 뭐뭐 할 것을. Remember ing는 뭐뭐 했던 것을. 그러면 너는 기억하니 나에게 요청했던 것을이니까 이 자리에 to ask로 바꾸면 틀리겠네. 그 다음에 ask 목적어 to동사 원형도 잘 보고. I told you 나는 말했다. 너에게. I didn't know mom. 나는 엄마를 알지 못한다고 너에게 말했다. All I knew 내가 아는 전부는 that 이하입니다. 엄마가 사라졌다는 것이다. It is the same now. 지금도 똑같다. I especially don't know. 나는 특히 알지 못한다. Where her strength came from. 그녀의 강점이 어디서 나왔는지 알지 못한다. Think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엄마는 did things 일들을 하셨다. That 어떤 일이냐면 한 사람이 할 수 없는 혼자서. Since she went missing. 그녀가 사라진 이래로 나는 종종 생각합니다. Was I good daughter? 내가 좋은 딸이었을까? Could I do the kind of things? 일들의 종류를 할 수 있을까? 나의 아이들에게 그녀가 나에게 했던, 나를 위해서 했던. 자, 다음 거. 자, 나는 한 가지는 압니다. I can do it like she did. She did. 나는 그것을 할 수 없다고. 그녀가 했던 것처럼. Even if, 비록 내가 원할지라도. 자, 여기서 even if는 이거 쓰면 안 됩니다. As if는 마치 뭐뭐처럼이니까. I love my kids. 나는 아이들을 좋아합니다. I can give them my entire life. 그들에게 나의 전체 삶을 줄 수는 없습니다. 뭐처럼? 나의 엄마가 했던 것처럼. 자, 여기서 did는 대동사로서 요 give로 받아줍니다. Gave죠. 정확히 얘기하면. 그럼 이건 대동사예요. 일반 동사를 받을 때는 did로 받아주는 겁니다. 그럼 뭘로 바꾸면 틀리냐면 비동사는 앞에 비동사를 받으면 비동사 쓰고 일반 동사를 받으면 do, does, did예요. 근데 was 쓰면 안 되겠죠. 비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니까. I have so many dreams of my own. 나는 너무 많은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 자신의. 엄마는 didn't have the opportunity, 기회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Pursue her dreams, 그녀의 꿈을 꿀. 그리고 혼자서 직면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자, 그럼 여기서 faced는 요 did하고 병렬입니다. 과거하고. 요 to pursue하고 병렬을 해놓으면 face가 되겠죠. 그러면 틀리겠죠.
자, 모든 것을. 가난과 슬픔. 그녀는 do anything, 어떤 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그녀의 바로 나쁜 행운에 대해서 어떤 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불행을 받아들였다는 거죠. 뭐 이외에, 그것을 겪는 것 이외에. 여기서 불행이죠. bad luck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요 suffer는 요 do하고 병렬로 보면 됩니다. Why did I never think? 왜 나는 결코 엄마의 꿈을 생각하지 못했을까? 왜 이러한 생각이 결코 나에게 일어나지 않았을까? 뭐 할 때? 그녀가 나와 함께 있을 때. Even though, 비록 나는 그녀의 딸일지라도 나는 알지 못한다. How alone she must have felt. 자, 이 문장 중요합니다. 나는 이해하지 못한다. How alone, 얼마나 그녀가 외로움을 느꼈을지. 씀이 틀림없을지. 자, 얼마나 그녀가 외로움을 느꼈음이 틀림없는지. 자, must have pp가 뭐뭐 였었음이 틀림없다죠. 그러면 뭘로 장난쳐 놓을 수 있죠? must 대신에 should로 바꿔놓거나 may로 바꿔놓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틀려요. 뭐뭐 였었음이 틀림없다. 얼마나 불공평한가. All she did, 그녀가 했던 모든 것이 모든 것을 희생하는 것이었다니, 우리를 위해서. 그것은 얼마나 불공평한가. 그리고 she wasn't understood by anyone. 그녀가 이해되지 않은 것은 모든 사람에 의해서 이해되지 않은 것은 얼마나 불공평한가. How unfair, 얼마나 불공평한가. 그녀가 했던 모든 것이 모든 것을 희생하는 것이라니. 그리고 그녀가 모든 사람에 이해되지 않았다는 것은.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문장도 상당히 중요해요. 자, 그녀가 했던 모든 것은 뭐다? 희생하는 것이다. 여기가 뭐야? 이게 주어고요. 이게 동사고, 이게 보어죠. 자, 그러면은 보어 자리에 동사가 나올 때, 동사로 나올 때 시작 시 형태는 to 동사 원형돼서 sacrifice도 됩니다. 또 뭐도 된다? sacrificing도 됩니다. 그럼 동사 원형도 됩니다. sacrifice. 그래서 이 교재는 sacrifice 동사 원형인 거야. 그럼 뭐는 안 되냐? pp는 올 수가 없습니다. sacrificed 요거 안 됩니다. 자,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니 we will be able to with mom again? 우리가 엄마와 다시 함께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비록 it is just for one day, 하루만이라도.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니 I will be given time, 내가 시간을 받을 수 있다고? 엄마를 이해할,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를 들을. If I am given, 내가 받는다면, 몇 시간을 받는다면. 자, 몇 시간, a few 복수명사, a few 복수명사.
A little 단수명사. 뜻은 똑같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a few 대신에 a little을 쓰면 안 되는 것도 알아놓으시고 I'm going to tell mom. 나는 엄마에게 말할 거예요. I appreciate all the things. 내가 모든 것을 감사히 여긴다고. 그녀가 했던. 그리고 I love her. 그녀를 사랑한다고. I miss mom. 나는 엄마를 그리워합니다. 여기서 miss는 행방불명되다 그런 게 아니죠. Please don't give up on mom. 엄마를 포기하지 마세요. 엄마를 찾아주세요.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2과가 끝입니다.